뭐 생식체 찍고 있는 거야? 우리 과자 댓글 중에 보면 엄마도 같이 먹어요 하는 댓글이 많잖아. 출산한 지 얼마 안 된 엄마들인데 엄마들한테 좋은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새싹삼이 좋다더라고. 엄마들이 출산하면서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면역력에도 좋고 간식거리로 먹을 수 있는 걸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새싹삼 사장님 만나러 가죠. 제일 중요한 가격이 얼마나 비싼지 <laughs> 쏘붙이러 간다고 봐야지. 나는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엄마들이 이제 출산을 하고 5, 6개월, 6, 7개월 정도 되면 이제 몸매 관리가 굉장히 많잖아. 다들 찌지도 않았는데 다이어트 하려고 그러고, 나도 사실 안 쪄 있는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니까 <laughs> 새싹삼이 워낙 비싸서 조금 넣고 가격을 뭐 비슷하게 가느냐, 좀 많이 넣고 가격대를 조금 올리느냐, 상당히 고민이야. 아우 다리야. 전화 받으신 분이신가요?
아니, 전화는 다른 사람이 받았어요.
한 킬로씩 구매를 할 수가 있어.
1kg씩?
뭐 유통기한이라든지 뭐 이런 게 따로 있나요? 냉장 보관하면은?
자, 그 점이 솔직히 말하면 냉장 보관을 잘하면 한 달도 가능해요. 그런데 좀 더 질겨지고 향이 떨어져요.
향이 조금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그때그때
그러죠. 그때그때 가져다 쓰신 게 좋아요. 나는 내가 농사를 지어서 팔아도 맞는 말을 해야지. 그래, 한 달도 가능한 게 한 달 동안 놓고 쓰시오. 이렇게는 안 하고 싶다 이 말이지.
한번 볼 수 있어요? 새싹삼은? 오, 신기하네. 이게 지금 싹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죠. 이제 우리가 그저께 심은 게 이게.
아, 이 새싹삼은 뿌리보다 이 이파리에 사포닌이 더 많이 들어서
한 이파리 드셔봐요. 난 뿌리 드시라고는 안 해.
뭐 생식체 <laughs> 약간 도라지 느낌, 씹는 느낌.
도라지보다는 좀 쓰죠.
씁쓸한데? 먹어봐.
나는 자연이라 보면은 산속에서 흙채 그냥 묻은 거 막 먹는데 그러기는 소화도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니, 좀 털어내고 먹으면 되지. <laughs> 출산한 산모들이 먹어도 좋겠네.
그러죠.
오.
온도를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서 자라나는 거예요? 여기 자라나네. 이거 원래 농장이 북하에 있었거든요. 약수리에.
이게 가격을 맞춰드릴 수는 있어.
네. 네, 맞춰주세요.
너무나 싸게 달라고 하면 못 주고
여기가 엄마네 농장, 그죠?
네.
제가 옛날에 한 7, 8년 전에 과자를 처음 만들 때에 우리 상호명이 엄마 손 쌀과자였는데. <laughs>
네, 엄마 이건 지금 인부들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 옥매인데 또 없으면 도망가 버려.
사장님 한량이신가요? <laughs> 네, 꿈이 한량인데. <laughs> 이것도 긴가요? 아, 이거 아니구나.
내가 드실려면 드시고.
아니, 먹었어. 내가 그만 먹을래.
조금 넣었어요. 아, 이거 저 샘플로 좀 드린다고? 네, 좀 뜨거워요. 무게가 있어서 가라앉거든요.
나 다 깔아앉아 버렸어.
네, 손가락이 있을 때 저어가면서 마셔야 돼요. 이렇게 저어가면서 마셔야 그 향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얼른 마셔야 돼요.
뜨거워서.
뜨거운데 어떻게 빨리.
저희는 가지러 올게요. 가까우니까.
뭐예요?
이
감기예요?
아, 이 동안이요.
봉아.
동아!
예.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일단 뽑은 건 먹어야 되는데 뿌리는 좀 약간 달아.